이 텐션을 여기까지 끌고 와서 코킹과 hinging을 임팩트까지 쭉 끌고 와서 풀어 헤치면서 임팩트 때 힘을 폭발적으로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주말 골퍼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주말 골퍼 분들이 어떻게 하면 현실적으로 비거리를 좀 많이 늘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은 스윙 메커니즘을 너무 복잡하게 설명하지 않고 딱 한 가지 부위, 손목에 대해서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손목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죠? 백스윙을 했을 때는 위로 이렇게 꺾어주는 코킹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hinging 두 가지, 손을 이렇게 꺾어주는 hinging을 사용합니다. 근데 우리가 코킹과 hinging을 사용해서 백스윙을 올렸다가 대부분은 다운스윙 때 빨리 풀어 헤치는 느낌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바깥에서 힘을 다 써버려서 임팩트 때 힘을 다 전달하지 못해요. 제가 스윙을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보편적으로 코킹, hinging 다 했어도 이런 식으로 임팩트 전에 풀어 헤치는 느낌 때문에 스피드가 많이 손실된 채로 임팩트가 발생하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어깨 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되고요. 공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여기서 손목을 빨리 풀어 헤치면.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코킹과 hinging을 임팩트까지 쭉 끌고 와서 풀어 헤치면서 임팩트 때 힘을 폭발적으로 쓸 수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코킹과 hinging을 백 퍼센트 하지 않는 것이에요. 자, 백스윙을 했을 때 코킹과 hinging을 백 퍼센트, 예를 들어서 내가 꺾을 수 있는 최대로 다 해놓고 이렇게 올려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텐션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운스윙 할 때는 분명히 이렇게 풀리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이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른손으로 클럽을 그냥 걸어서 대충 잡으시고 백스윙을 만든 다음에 오른손으로 잡아당겨서 코킹을 최대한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왼손이 떨어지지 않을 만큼만 코킹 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 코킹을 한 상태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텐션 때문에 지금이라도 당장 손목을 풀어 헤치고 싶을 거예요. 자, 여기서 이런 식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다운스윙을 한다 쳤을 때 이 텐션을 여기까지 끌고 와서 임팩트를 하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풀어 헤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백스윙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코킹과 hinging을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한다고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을 했을 때 코킹, hinging을 백 퍼센트 다 하면 이런 느낌이겠죠? 굉장히 스윙 아크도 작아지고요. 이렇게. 그러면 다운스윙을 할 때 끌고 오기가, 뭐 저는 분명히 끌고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끌고 오기가 어려울 거예요. 제가 한번 코킹을 백 퍼센트 한번 해놓고 해볼게요. 해볼게요.
이게 스윙 아크도 작아지고 막 이래서 임팩트 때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하기도 어려워져서 막 구질도 안 좋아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핵심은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손목의 로딩을 줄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적게 손목을 쓰는 거예요. 뭐 가령 예를 들면 거의 안 쓴다라는 느낌도 괜찮겠죠. 여기서 거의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내려올 때 우리가 몸을 돌려볼게요. 손목이 자연스럽게 조금 더 여기까지는 어, 코킹이 더 만들어지거나 유지되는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보세요. 제가 코킹을 좀 적게 해놓고 다운스윙 한번 해볼게요. 다운스윙 중간에서 아무래도 코킹을 적게 한 백스윙 top 포지션이 조금 더 lagging이 만들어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스윙을 할 때 손목을 많이 꺾어놔야지 임팩트 때 풀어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때문에 백스윙 top에서 과하게 코킹이 되어 있고, 그로 인해서 어떤 분들은 백스윙 top에서 손이 놓쳐질 정도로 코킹을 많이 해서 잡아주는 것 때문에 오히려 캐스팅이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킹을 할 수 있는 만큼의 반 정도만 하는 거예요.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위로 한번 꺾어 보세요. 그러면 최대로 꺾을 수 있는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데, 그거에 반 정도만 한다라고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백스윙을 올릴 때 내가 할 수 있는 코킹보다 반만 한다. 그러면 여기서 이 정도만 들어주는 느낌이겠죠. 저 같은 경우엔. 여러분들은 어, 각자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이 정도만 들어준다라는 느낌을 가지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백스윙 top도 조금은 짧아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 백스윙 top 올라갔을 때 코킹이 뭔가 많이 되어 있는 느낌이 나지 않도록 한다라는 게 오늘 레슨의 핵심 포인트였고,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샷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핵심 한 가지, 손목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연습장에서 이 내용을 떠올리고 연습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드라이버 비거리가 향상되고 뭐 스윙도 좀 깔끔해지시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